네, 안녕하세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바로, 아, 잠깐, 마이크 설정. 아, 잠깐. 네, 안녕하세요. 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거 마이크가 이것도 안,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바로 라이벌 방송을 시작할 겁니다. 이걸 였다고. 자, 오늘은 라이벌을 한번 할 건데요. 열 대를. 뭐야 방금 이거 차단? 그러니까 이렇게 돼. 차단. 오케이. 한번 저는 이 덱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저거 깔았네. 아, 저거 좀 내가 상대하기 어려운데? 상대하기 어려운 상대를. 아, 팔찌가 너무 사기야. 팔, 팔찌를 내가, 아니, 크로우브를 내가 상대를 못하니 어렵다만. 아, 아, 뭐야 방금. 아, 망. 오, 잘한다 이 사람. 제대로. 오랜만에 활을. 아, 슈팅.
음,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핫. 오케이, 하고, 하고. 아, 오케이, 칠십이 댐. 어! 어, 죽, 아, 잠깐만, 죽, 죽는다, 이거. 망했다. 아이, 아깝소이다. 오케이, 다시 하면 되지, 뭐. 오케이. 아, 근데 팔찌 너무 센데, 저거. 아니, 어떻게 얻어, 저걸? 아니, 어, 얻는 게 아니고, 너무, 이걸 어떻게 치우지? 아이, 망했네, 이거. 여러분들, 제발 그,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탕, 탕, 어디 갔어? 뭐야, 어디 있어? 아, 저기. 아, 없네? 그리고 이걸로? 아니, 리볼버 이렇게 쏘면은 가까이서 해야 돼. 어, 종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갔어? 어디야? 어, 저기 있구나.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또? 어! 뒤. 안녕. 님이 인사, 인사했습니다. 무슨 뜻이죠? 됐다. 끝! 아, 감사합니다. 칭찬해주셔서. 이제 이걸로 한 방만 컷 하면은 되는데? 제발. 어디 갔어? 아, 아, 망했다. 아, 아깝게 썼습니다. 이번에는 일 대일 해보겠습니다. 와, 이건 잘했어요.
여러분들, 아, 사람이었구나. 자, 아, 잘못 던졌다. 그래도? 아, 저거 수류탄 발사기. 사기인데, 저거? 데미지는, 아니, 사, 많이 사기는 아니고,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칭찬해주셔서. 와, 씨. 와, 죽을 것 같은데. 아, 불대. 불대 조금 힘든데? 오케이. 어. 분들. 아. 아, 못, 아, 아깝다. 그리고, 가기. 아, 못했어요. 살려주세요. 한 번 못했으면 망한데? 망했다. 망했다. 아! 아깝다. 여기서 하면 잘한다. 여기쯤에 던지면. 어. 아. 어렵다. 어.
아무튼 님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아니 저게 무슨 뜻이지? 손보다 언어, 언어라. 와. 아 잠깐만, 아니 왜 이거야? 왜 이거야? 왜 이거야? 왜 이거야? 와! 오케이. 아씨, 오케이. 붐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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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오케이, 이겼고요. 아, 아니 이것 좀 아니지. 솔직히 에바지. 알바, 아니 화염. 솔직히 화방은 좀 아니죠, 솔직히. 아, 진짜. 이거 뭐야? 지지거리네. 아, 라이벌 말고 다른 거 해볼까? 네, 윤혜님이요? 아, 아, 네. 게임. 네. 게임. 뭘 할까? 같이. 그냥 한 번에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해요. 네. 무슨 게임, 일단 무슨 게임 할지는, 아, 무슨 게임 하지? 할 게 없는데.
무슨 게임 하지? 일단 제가 어, 뭘 할지 생각이 안 나네. 게임 추천 받을게요. 게임 추천 좀 해주세요. 누가 게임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 할 게임이 없어요. 아, 그리고 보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강의 전장이요? 네. 아, 뭐야, 카톡. 아니, 카톡 계속 울리네. 최강의 전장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계속 친구들 계속 여기. 이, 아, 맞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네. 로블 할 상대를 골라야 되는데. 이 상대가 뭐야? 아, 뭐야. 누구야? 아, 나 이거 할 줄 몰라. 아, 뭐야. 아니, 킬다. 파피. 근데 쟤 뭔데 나랑 친추가 돼? 아, 이게 뭐야? 지랑 싸우고 있는데. 아유, 최가장의 정장은 맞지가 않아서. 타워 디펜스? 타워 디펜스는 진짜 사람들 하나도 모르는데. 야, 와, 역시 이 노래지.
와, 진짜 추억의 노래. 그냥 이 게임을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좋은가? 좋겠지. 와, 진짜 너무 좋아, 이 노래. 녹아내린다. 어, 그냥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